국토교통부 교통안전뉴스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보행량이 많은 이면도로를 보행자 우선도로로 지정하여 보행자가 차량보다 우선 통행하게 됩니다. 운전자분들께서는 주의하여 운행하시기 바랍니다.
길도 좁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안 비키냐. 아줌마, 아저 좀 지나갈게요. 아줌마! 어! 장모님!
자네 지금 나한테 빵빵 댄 건가? 아니, 사람이 말이야.
야, 이거 쉽지 않다.
두 번째 소식입니다. 운전자의 일시정지 의무가 확대됩니다. 신호기가 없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건널 때뿐만 아니라 건너려고 할 때에도 멈추어야 합니다.
여기는 신호등 없는데 횡단보도만 있네. 주변 아무도 없겠지? 빨리 가야겠다. 아! 괜찮으세요? 어? 매요!
세 번째 소식입니다. 도심 지역 내 차량 제한 속도가 현행 시속 60km에서 시속 50km로 하향 조정됩니다. 올해 법령을 정비하고 19년부터 본격 시행합니다.
도심 내 제한속도 50이라고? 아, 퇴근길에 길도 막히고 바빠 죽겠는데. 다들 50으로 가세요. 전 60으로 갈게요. 아!
안타까운 소식입니다. 운전자 A씨가 행인 B씨를 쳐 숨지게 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B씨 또한 누군가의 가족이었을 것입니다. 교통사고 피해자는 여러분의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. 제한속도 10km를 낮추면 교통사고 사상자를 45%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차보다 사람이 먼저다. 선진교통문화 함께 만들어 갑시다.